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누리피디입니다. 판이 뒤집히고 있습니다. 완전히 뒤집힌 건 아닙니다. 아직 시간이 조금 더 가야 돼요. 제가 볼 때 완전히 뒤집히기까지 약 한 열흘에서 보름 정도면 충분할 것 같은데 현재 약 한 50% 정도 뒤집혔습니다. 그 때문에요. 지금 발칵 난리 났다. 큰일 났다. 급당황 이런 것들이 전혀 과장이 아닌 상태가 되었습니다. 놀랍게도 조선일보가 회군을 시작했습니다. 조선일보. 완전히는 아니에요. 그러나 일부분 이제 그런 현상이 나타나고 있는데요. 조선일보는 전략적으로 TV조선은 조금 현 여당과 그래도 합치하려고 하는 노력을 조금 합니다. 조선일보 신문종이 있잖아요. 인터넷판도 그렇고. 여기는 대통령을 끌어내리려고 했었죠, 분명히. 그러나 그 온도 차이는 있습니다. 그 동아일보라든가 중앙일보보다는 훨씬 덜했어요. 가장 심한 데가 동아하고 JTBC입니다. 동아하고 JTBC. 그 다음에 채널A하고 중앙일보가 이제 그 다음에 쓸 수 있고요. 그래서 이제 TV조선하고 조선일보는 그들에 비해서는 조금 미온적이었어요, 사실은. 근데 조선일보 내부를 좀 아시는 분들은 그 내용을 압니다만, 거기는 사주가 지배하는 그들의 이제 왕국이거든요. 미디어 거대 왕국인데, 거기에 이제 주요 보직 간부를 보게 되면은 의외로 호남 출신들이 많습니다. 호남 출신들이. 그 영향도 일부 있다라고 생각하십시오. 일단은요. 그런데 그 조선일보가요, 저는 이런 식이면은 대통령 지지율이 최근에 너무 많이 오르고 있잖아요. 가장 겁을 먹고 놀란 데가 조중동입니다. 조중동. 조선은 지금 이 기류가 들어갔어요. 어느 정도. 그리고 또 놀란 데가 좌파 언론들입니다. MBC 같은 이런. 그리고 또 놀란 데가 국민의힘입니다. 국민의힘. 자기들이 상상도 못했던 거야. 그냥 유 대통령 끝났다 생각했어, 그들은. 그래 버리고 가려고 그랬죠. 털고 가자 이런 분위기였는데 극적으로 윤석열 대통령이 그냥 살아나는데 그건 서서히 살아나는 것도 아니고 수직 상승하잖아요. 근데 더욱 좋은 것은 국민의힘까지도 같이 끌어주잖아요. 지금 국민의힘 뭐 보고 지지율이 올라갑니까? 그건 아무것도 아니거든. 오히려 지금 국민의힘 하는 거 보면 지지율 10%도 많아요. 저기는. 10%도 안 나와야 돼. 근데 지금 국민의힘 지지율도 40% 가까이 가 있잖아요. 이거는 뭐 횡재한 거지. 응? 손 안 대고 코 푼 거예요, 그냥. 누구 때문에? 대통령의 그 계엄으로 인한 그 대박 효과를 국민의힘이 지금 톡톡히 누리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도 대통령을 모른 채 하면서 버리려고 했던 국민의힘입니다. 자, 그걸 뒤늦게 깨닫고 대통령을 지키자면서 40수 명이 관저로 달려갔었죠. 그 숫자는 지금도 계속 늘고 있습니다. 59명까지 갔다, 뭐 60몇 명 됐다 이런 말이 있는데 90명까지는 갈 거예요. 최소 90명까지는. 그러면 어마어마한 변화죠. 이것만 하더라도. 그리고 또 하나 가장 놀란 데가 대통령 지지율이 너무도 올라가니까 믿을 수 없다면서 지금 조작설을 제기하고 있는 것이 바로 민주당입니다.
이런 일은 있을 수가 없다. 탄핵 소추된 사람이 계엄 선포로 내란범으로 몰린, 내란 수괴로 몰린 사람이 지지율이 이렇게 올라간다라는 것은 이거는 분명 뭔가 여기 야료가 있다. 뭐 잘못했다. 이런 식인데 들여다보니까 아무 문제가 없네. 오히려 거기 여론조사했던 그 내용을 보게 되면요. 너무도 명쾌하게 명쾌하게 여론조사가 되어 있더라고요. 딱 세 가지 설문만 물었잖아요. 귀하는 윤석열 대통령을 지지합니까? 지지하지 않습니까? 이런 수식어도 없어. 그런 식으로 세 개의 문항이 딱 있더라고. 그런데 문제는요, 그것만 있는 게 아니고 다른 여론조사 기관에서도 전부 대통령이 지금 지지율이 지금 대폭발하고 있다. 대상승하고 있다라는 게 다 나타났잖아요. 여기도 저기도 막 터지니까 이제 저들이 항복하는 겁니다. 이제 도저히 여론조사 기관을 상대로 뭐 고발하는 이런 걸 갖고 이제 못해요. 하나의 기관이면 그게 박살났지. 근데 이제 보니까 뭐 여기도 저기도 심지어는 그들이 믿는, 절대적으로 믿는 한국 갤럽에서도 대통령 그 탄핵하면 안 된다가 30 몇 프로 나와버렸잖아요. 갤럽에서 30 몇 프로 나왔다라는 것은 다른 여론조사 기관에서는 이미 40 넘은 지 오래됐다. 어떤 여론조사에서는 45 이상 나온다. 그래서 지금 최근에 46점 몇 프로 나온 것도 있잖아요. 이건 달리 말하면 이제 조만간 50% 터진다라는 거지. 세계 어느 나라를 가더라도요. 현직 대통령 지지율이 50%인데 그 사람을 향해서 정치 공세가 성공한다. 불가능합니다. 헌법재판소가 대통령을 인용해서 파면한다. 불가능해요. 불가능하다니까요. 무서워서 못합니다. 우리나라에서 지금 제일 힘센 게 보통 권력기관이 힘세다 그러는데 그건 옛날 이야기고요. 여론이 제일 힘세요. 노태우 대통령 이후로 여론을 상대해가지고 이겼던 권력이 아무도 없습니다. 그 누구도 이기지 못했어요. 전부 다 무릎 꿇었다니까요. 가짜 여론이라도 통합니다. 당대의 그 가짜 여론 있잖아요. 조작된 가짜 뉴스에 의해서 만들어진 여론. 그것도 어마어마하게 힘이 있어요. 박근혜 대통령 때 잘 아시잖아요. 세월호 때, 광우병 때 정말 정권을 막 무너뜨릴 듯 막 그래 했잖아요. 가짜인데도 그 정도로 여론이 힘이 세다니까요. 그런데 지금은요, 진짜 여론이 일어나는 거죠. 진짜 여론. 대통령이 왜 탄핵을 당했는가, 탄핵 당하면 안 되는 이유가 지금 살아나고 있고, 대통령이 왜 계엄을 선포했는가, 진짜 내란은 누구냐, 내란 수괴는 누구냐, 이런 것을 국민들이 지금 알아가고 있습니다. 특히나 2030이 지금 알아가고 있죠. 이것 때문에 지금 민주당이 정말 기급하고 있습니다. 기급하고 있어. 이재명 지지율이 다음 조사 제가 단언합니다. 지금 그동안 나왔던 여론조사 수치 있잖아요. 그거보다 10% 이상 떨어질 겁니다. 그러면 이재명 대세가 드디어 꺾이는 겁니다. 일극체제가 무너진다니까요. 민주당 지지율도 당연히 동반 하락이지. 그러면 국민의힘 안에서도요, 뭐 2년 반 뒤에 있을 차기 대선, 거기에 이제 나설 이제 선수들이 지금 정해지고 있잖아요. 김문수 중심으로 지금 재편되고 있는데 김문수가 이재명에게 이기는 날이 옵니다. 머지않았어요, 진짜. 그럼 이재명은 아웃입니다. 워낙 사법 리스크가 많고 무거운 게 많기 때문에 저 사람을 끼고 갈 수가 없어요. 그래서 지금 민주당은 지금 민주당 당사 지금 팔아치우고 있잖아요. 그걸 갖고요, 상호를 변경한다 그러더라고. 상호. 그러니까 공직선거법에서 이게 이제 확정 판결 나게 되면 이게 400 뭐 수십억을 토해내야 돼요. 그거 막으려고 저지랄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재명을 끼고 갈 수가 없다라는 게 그들 스스로도 그 내부에서 아마 입증이 될 겁니다. 자, 제가 말이 조금 이렇게 다른 새길로 갔는데요. 조선이 돌아오고 있다. 회군하고 있다. 이거 어마어마한 이야기입니다. 어마어마한 이야기. 그 증거를 제가 보여드리면요. 완전체는 아니지만 돌아오려고 지금 작정했습니다. 여기 이제 유튜브에 나와 있는 조선일보 내용들인데요. 물론 조선일보가 유튜브에서는 다소 우파적 행보를 합니다. 하지만 이것을 보게 되면은 윤 대통령 지지율 오르는 것을 이들이 지금 심상치 않게 보고 있는 겁니다. 민주당에서도 슬슬 현실 인식을 하고 있다. 이대로 가면 진다라는 거죠. 헌법재판소도 설득을 못한다. 결국 대통령은 탄핵하려면은 헌법재판소에서도 6명이 찬성을 해줘야 되거든요. 탄핵 소추를. 근데 지금 8명이잖아요. 이러면 실패예요. 아무리 못 나와도 대통령을 지지하는 사람이 한 3명 정도 나올 수 있다라고 볼 수 있겠지. 이제 이런 현실 인식을 하고 있는 겁니다. 큰일 났다. 지지율 이거 지금 이대로 가게 되면은 윤석열 대통령 50% 넘는다. 계산이 딱 나오는 거죠. 그럼 이재명이 망한다는 이야기지. 자, 윤 지지율 왜 오르나? 민주당 슬슬 현실 인식. 여기 조선일보 채널에서 이걸 다뤘고요. 그 밑에 조선일보 채널 보십시오. 정신 나간 공수처, 야당 경찰도 등 돌렸다. 윤영장 공문에 법률적 결함이 있었다. 김형준 석좌 교수 출연, 정신 나간 공수처. 이런 것이 불과 일주일 전만 해도 상상을 하기 힘들었잖아요. 조선일보가 저는 회군하고 있다라고 확신합니다. 이런 식이면요, 대통령 지지율이 50% 떡 찍는 순간 조선일보, 뭐 TV조선, 종이신문까지도 전부 이재명 때리는 걸로, 그리고 대통령을 은근히 지원하는 쪽으로 선회할 것으로 저는 확신합니다. 어마어마한 힘입니다. 우리나라는 어쨌거나 지금 그래도 이 여론 주도하는 힘은 이런 어떤 레거시 미디어라고 하는 이 이제 주요 언론들, 메이저 언론에 이제 가 있죠. 자, 이들이 어떤 태도를 취하느냐, 어떤 반응을 보이느냐 굉장히 중요한데, 조선일보가 이렇게 선회하면요, TV조선은 뭐 당연히 같이 오는 거고, 그 중에서도 채널A 동아일보는 이번에 너무 나갔어요, 저쪽으로. 이들이 과연 어떤 선택을 할 것인가. JTBC하고 중앙일보는 완전히 그냥 날 잡은 뭐 놈처럼 설치더군요. 진짜 망나니 칼춤 추듯이 무딘 칼 그냥 빼고 그냥 그걸 갖고 흔들어 대던데, 뭐 그걸 갖고 대통령을 목을 치려고 했지. 근데 실패한다라는 분위기가 읽히면은 그 사람들도 아마 자기들도 살고 봐야 되겠죠. 계속 이런 식으로 나가게 되면요, 그들이 보수 저 어떤 그런 국민을 대상으로 뭐 어떤 사업을 한다라고 이제 볼 수가 있는데, 언론 사업이죠.
계속해서 구독자도 떨어져 나가고 이제 독자들이 떨어져 나가잖아요, 지금도. 그래서 저들도 어떤 중대한 분기점에 맞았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조선일보가 TV조선이 이 회군해버리면 그 사람들도 갑자기 입장이 난처해지겠죠. 거기도 이제 변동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 자, 그것뿐 아닙니다. 난리 난 것은요, 지금 여기 MBC 같은 이런 곳입니다. 여기 보시면요, MBC는 지금도 이런 선동을 하고 있는 거지. 경호처 대다수 윤에 등 돌렸다. 걱정되는 건 어쩌고 하고 내부자 정언이 터졌다라고 하는데 이게 이제 근거가 취약한 거라고 봐야죠. 왜냐하면 우리가 지금 파악하기로는 경호처 내부는 더욱더 단단히 결속했고요. 그런 정황이 많이 읽힙니다. 심지어는 말이죠. 그 무장한 경호처 요원들이 그러니까 겨울용 특수복을 입고 그 여러 명이 이제 이렇게 그쪽을 이렇게 경비하는 모습을 봤습니다. 그 사진이 찍혔더라고요. 그러면서 이제 전해지는 이야기는 더욱더 강한 결속력으로 대통령을 사수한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저 작전상 대통령이 권했다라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경호처장을 밖으로 내보낸 것도 대통령의 뜻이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대통령을 지키는 그 관제는 전혀 이상 없고 더 강한 무장, 강한 어떤 정신력으로 버티고 있다라는 게 그게 사실은 맞는 이야기거든요. 그런데 이런 식으로 선동을 하는 거죠. 일종의 내부를 이간시키기 위한 그런 뉴스로 봐야 되겠죠. 혹여 그 내부 경호원들이, 경호처 요원들이 이런 내용을 잘 모르고 이런 뉴스를 보고 그 겁을 먹을 수도 있을까 해서 이제 이런 뉴스가 나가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전부 새빨간 선동이다 이런 생각이 들어요. 자, 그 밑에 조선일보 보십시오. 요게 아니고 보자. 이건가? 요겁니다. 요거. 그건 아까 제가 했고요. 요거 보시면은 윤석열 대통령 지지도 보십시오. 2030 세대에서 윤 지지율 급등. 왜? 채널A 김진의 돌직구 쇼죠. 이게 채널A도 그동안은 대통령에 대해서 다소 이제 이렇게 많은 비난과 비판과 거리를 둔 어떤 그런 행보를 이제 보였었고, 그들이 선택했던 게 사실 차기 주자로서 한동훈이었었죠. 근데 지금 한동훈 이야기를 전혀 하지 않잖아요, 요즘은. 근데 이 2030 세대에서 윤 지지율 급등하는 것을 이렇게 심각하게 다루고 있는 것 자체가 채널A 같은 경우 여기도 얼마든지 변할 수 있다, 회군할 수 있다라는 그런 기대를 주는 거죠. 자, 이런 식으로 변합니다. 모든 것은요, 실리가 가장 중요합니다. 정치에서는 명분도 좋지만 옛날에는 명분이 가장 중요하다 그러는데 그거는 사실 하기 좋은 말이 그렇고요. 보시면 알겠습니다만 전부 실리를 따라갑니다. 명분이 통할 때는 거대한 혁명 같은 일이 일어날 때는 명분이 중요하죠. 그렇지만 그런 사태는 뭐 100년에 한 번 있을까 말까 하고요. 대부분은. 결국에는 실리 따라 움직입니다. 현실이 가장 중요하죠. 자, 이렇게 되면요, 대통령이 명분도 쥐고 현실 실리도 쥐었잖아요.
지지율이 바로 현실이고요. 그리고 대통령이 계엄을 선포한 그 이유가 명분인데 반국가 세력 척결, 부정선거 세상에 들춰내고 그걸 바로 잡겠다. 이게 이제 드디어 이제 승리할 수 있는 그런 기초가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이 거대 메이저 언론들이 움직이고 있습니다. 이건 분명해요. 제가 이쪽은 항상 이렇게 촉수를 이렇게 거기 뻗어놓고 이렇게 살피고 있습니다. 조선일보는 미세한 움직임이 예전부터 느껴졌고요. 벌써 여기 한 일주일 전부터는 벌써 많이 움직이고 있습니다. 많이 대통령 쪽으로 선회하고 있다 이런 생각이 들고요. 그런데 중앙일보하고 JTBC는 지금도 이 여론조사 결과를 믿지 않으려고 저기에 대해서 그냥 패닉한 상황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저거 자체가 잘못된 여론조사인가 아닌가 하는 그런 뭐 기사도 막 나갔죠. 그거 자체가 그만큼 당황하고 있다는 거죠. 홍석현이 지금 똥줄 탈 겁니다. 자, 모든 것은 시간이 모든 걸 결정합니다. 앞으로 가장 중요한 것은 10일에서 15일 정도입니다. 이것만 넘기면 대통령이 완전한 승리가 이제 가능합니다. 그리고 부정선거도 뿌리를 뽑을 수가 있을 겁니다. 돌아오는 즉시 대규모 부정선거 이제 수사단을 꾸려야죠. 그걸 긴급 지시를 해야죠, 이제는. 자, 누리PD 김준희였습니다.